아, 나도 안 해. 아, 연애를 안 해. 아, 매일 처, 제일 처음 했는데.
번개 번개에 찌그러져 있는 거.
나무 뺄 수 있을까? 여기 나무 너무 들어가네.
기분을 써야 되면 솔직히 형의 데미지 반은 입히니까. 아, 이기지 못해도 반은 입힐 수 있어.
그렇게 크게 안
도토리.
오세 씨발. 좆됐다. 좆됐다. 백선이 없다.
야!
종이 다음에 박스 하면 좀 낫지 않아요? 박스 몇 개만 남겨놓고 해야 돼.
이거 몇 분이나 돼?
아니야, 그거는
이거 한 열다섯 시.
미쳤어요? 형한테 미쳤어는 뭐야? 죄송해요.
아, 씨발. 이거 나온 거 아니지?
아! 아, 돈 벌려, 씨발.
아, 석준아.
아, 나 지금 못하겠다.
너 그거 밑에 너 거 맞아?
네.
어, 얼마 주고 샀어?
만 이천 원.
그게 만 이천 원이냐?
빨리 날라봐.
이천 원 주는데? 나 그거 없어졌는데? 내 거 가져온 거 아니지?
아닌데요? 근데 이런 밑돌이 흔치 않아.
그러니까 야, 내가 이거 딱
어, 거기 있는 밑돌이가 흔치 않아.
너 너 산 거 맞아?
나도 그게 없어.
내 거 없어졌는데?
응? 여기 있잖아. 얼마나 했어? 아, 진짜 별로 못 벌레 보면 못 끝냈어.
야, 진짜 개, 개라고, 개라고 뒤가 개꼴이라는 거 봐. 잘 찍혀?
잘 지켜. 음.
잘 찍어야 돼.
이거 유튜브에
잘 찍고 있어요.
어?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. 뭘 생중계야? 무슨 씨발 뭐 통신도 안 되는데. 아, 저는 통신병 친해지 말라고. 통신 안 된다 그러지 말라고.
상, 상세님한테 한번 가야 되겠다.
야, 채 만들 사람 이거 가져가. 좀 뽑아봐.
상세님 화내기 전에
호구처리 만든 사람들.
누구?
어? 기분이 어떠신지요?
어, 야, 인터뷰 한번 해, 인터뷰 한번.
활용 인터뷰, 인터뷰, 인터뷰 한번 해.
사고 친 형한테 한번.
인터뷰.
이 사고를 어떻게 해야 될까?
그래서 왜
이거 수거 나이한테 달라 그래. 내가 수거 있을 거야.
나이 어딨어?
여자
이제 이제부터
광풍연 들어오면 그냥 알았어야 돼.
아.
아, 못 살겠다 진짜.
아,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야?
야, 가죽 소리 하나도 안 나냐?
안 해요. 어, 나왔다. 형, 안 해, 안 해.